지리산 청정골 자연을 담다. 된장, 고추장, 청국장, 청국분말, 메주, 진산명가 010-519-2231. 지리산 청정골 자연을 담다. 된장, 고추장, 청국장, 청국분말, 메주, 진산명가 010-519-2231.
그 유튜브를 보니까 보진 않았는데 거기를 이렇게 보니까 거기 프로그램이 나오더라고.
예, 우리 스님도 유튜브를 많이 보시는 스님이 유튜브 보시면 안 되는데 이러니까 스님이 유튜브를 자꾸 보시고 이렇게 점사 놓으시니까 엉터리 점사가 나오는데 이 스님은 이제 말 그대로 기도 정진하시면서 그 예언을 주시고 하셔야 되는데 그 유튜브 자꾸 보시면 그 유튜브 유튜브 그 현혹에 빠져듭니다.
아, 보진 않아요. 보진 않는데. 아니, 보진 아, 보는 게 아니라 조카가 아, 예,
예. 아니 저도 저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저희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저희 방송에서 출연하신 분들이 김문수 후보의 당선을 예언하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김문수 후보의 이재명 후보의 당선을 예언하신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하지만 저희들이 그걸 카메라
아, 저기서도 했어요. 우리 그 보수 유튜버에서도 그 당선한 사람 예언한 사람들 있어요?
저희 방송에서 이재명의 저희들이 만났던 분들 중에 이재명의 당선을 예언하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근데 그분들은 저희들이 카메라에 담지 않았습니다.
아,
그 이유는 저희 방송은 우파 방송이고 보수 방송 아닙니까?
그렇죠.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는 방송에서 아무리 그 점사가 뛰어나신 분이라도 이재명 후보의 당선을 예언하신 분의 영상을 어떻게 저희들이 만들 수 있습니까? 힘 빠지게. 그거는 아군에게 저희들이 난사질하는 겁니다. 그럼 저희들 입장에서는 김문수 후보가 당선된다는 예언을 해주시는 분들을 그걸 찾아서 발굴하는데 엄청 힘이 많이 들었습니다. 저희들이. 왜? 그렇게 해서라도 조금이나마 힘을 보태기 위해서 그 신들의 세계 아닙니까? 그분들은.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못마 찾느니 엉터리라느니 이렇게 말씀을 주신 분들이 있습니다. 참 그럴 때마다 예, 그럴 때마다 저희들은 방송을 제작하는 입장에서 힘이 쭉쭉 빠집니다.
야, 개중에 있더라고요.
그분들이 저희들에게 뭐 후원금을 보낸 적이 있습니까? 방송 제작하라고 무슨 뭐 기부금을 낸 적이 있습니까?
뭐 저희들에게 슈퍼챗을 낸 사람들이 있습니까? 저희 방송에 멤버십 회원들 가입해서 저희들이 후원한 적이 있습니까? 일체 없습니다. 도대체 그분들은 김문수 후보를 위해서 뭘 했는지 좀 묻고 싶습니다. 저희들은 그 힘을 보태기 위해서 사비를 들여서 가면서까지 전국 방방곡곡의 고수들을 찾아서 이 그분들의 목소리를, 생생한 목소리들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그런데 저희 방송에서 마치 이재명의 지지를, 이재명의 당선을 예언하신 분들의 점사를 카메라에 담으면 스님 어떻게 되겠습니까?
안 되죠. <clears throat>
저희 방송이 역적 방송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럼요. 아무리 뭐 <laughs> 맞췄다 그래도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 뭐 사전 투표에서 하여튼 뭐 하여튼 상상을 해보니까 아주 그냥 뭐 좀 아쉬운 점이 많아요. 그리고 본투표를 이거 해야 됩니다. 그리고 아무리 뭐 땅덩어리가 미국처럼 뭐 넓은 것도 아니고 이거 뭐 이렇게 뭐 한 2시간이면 아무리 부산에서 서울까지라도 2시간 이내면 다 댕기는데 이거 뭐 보통 일이 아닙니다. 옛날에 그 생각을 해보면 이 사전투표가 언제부터 시작이 됐는 거 저도 한번 찾아봤어요. 그러니까 김대중 때부터 이 도입이 됐더구만요. 그때 어떻게 막 참 그때부터 좀 하여튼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때부터 그렇게 되고 그다음에 노무현이 또 그때 되고 지난번에는 그 제가 뭐 이렇게 확신은 갖는 건 아닌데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또 지난번에는 막 어느 정도 이렇게 했으니까 뭐 되겠지 하고 그러다가 막 좀 아쉬운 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번에는 뭐 그 뭐 좀 왕창 뭐 어떻게 좀 그건 상상이 맡깁니다. 그냥.
예. 우리 스님께서 예언해 주신 부분에 우리 여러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팩트체크하자면 이 스님께서 예언하신 부분에 27일 디비질 것이다. 30일 골든크로스 발생할 것이다. 이런 예언들을 쭉 주셨는데, 자, 우리가 이성을 가지고 이 지금 너무 저 역시도 지금 멘붕에 빠져 있습니다. 우리 물론 시청자 여러분도 멘붕에 빠져 있지요. 하지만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이성적으로 접근해 보자고요. 김문수 후보의 지지율이 처음에 몇 퍼센트였습니까, 우리 스님?
처음에 뭐 형편없었죠.
초창기 7%, 8%, 9% 나왔습니다.
예, 뭐 한 5% 뭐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예,
자, 그렇게 해서 저희들이 기도 발언, 스님께서 기도 발언하고 <clears throat> 응원하셔서 김문수 후보가 5%, 17%, 19% 사이에서 맴돌았습니다. 그때 저희들이 다시 우리 스님께서 기도 발언하시고 부적 쓰시고 촛불 응원해 주시고 7일초 밝히시면서 김문수 후보의 지지율이 27에서 29% 언저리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 가열차게 기도 발언해 주셔가지고 김문수 후보가 20%의 벽을 뚫어내고 34에서 37 사이를 오가기 시작했습니다. 기억하실 겁니다.
아, 예.
그리고 막판에 이제 일주일 남겨두고 우리 스님께서 27일 날 TV 질 거다, 응? 라는 말씀을 주시면서 깜깜이 투표로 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마의 40% 벽을 뚫어 올렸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그 대업의 목표는 달성하지 못했습니다만은 이 곳곳에 그 마의 장벽들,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은 처음부터 40대 후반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끝날 때도 40대 후반이었습니다.
그리고 조금 조금씩 내려왔죠, 그때요.
거기는 예, 심지어 50% 초반까지 갔다 점점 내려왔지요.
예. 예, 예.
만약에 이준석 후보와 단일화가 됐다 그러면 이 수치상으로는 김문수 후보가 앞섰습니다.
아, 그렇죠. 예, 앞섰죠.
지금 결과지 나온 최종 성적표에 이준석 후보가 득표한 득표율 플러스 김문수 후보의 득표율 따지면 이재명을 앞섰습니다. 자, 그러면 누구의 문제입니까? 그 패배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그 예언을 해주신 분들의 예언이 문제가 있는 겁니까?
아니, 그건 전혀 아니죠. <clears throat> 그건 전혀 아니고, 그 개중에 그 이준석 후보가 그래도 과거에 몸담았던 당에 있었으니까 저 사퇴를 하고 김문수 후보로 손을 들어줘라 이런 말도 있었는데 저도 또 그렇게 또 예언을 했어요. 했는데 그거 뭔가 모르게 또 뭔가 하여튼 사람의 작용이 있지 않았나 또 그런 상상을 또 해봅니다. 또 그리고 끝까지 뭐 가는 거 보니까 30일까지도 사퇴를 안 하는 거 보니까 아, 저는 최소한도로 27일에서 30일 날은 사퇴를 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저기 또 뭐가 끼었구나. 또 그런 또 생각을 했고, 그래 끝까지 가는 거 보니까 10%는 안 넘겠다.
또 그런 생각을 했고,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지금 제가 그 처음에 예언을 할 때 거의 그 김문수 후보가 51%는 간다. 그리고 51대 45로 김문수 후보가 이긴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 모든 게 이 사전 투표에서 아쉬움이 많이 남아요. 사실 뭐 그 부처님이고 하나님이고 요번에는 다 이렇게 만약에 예언을 했다면은 그 김문수 후보가 이긴 걸로 나온다고. 근데 어떻게 뭐 사전 투표에서 어떻게 된지 모르지만 이렇게 많이 차이 날 수는 없는 얘기고, 제가 며칠 한 열흘이나 한 보름 있다가 참 이렇게 나올라 그랬어요. 근데 그거는 비겁한 짓이고, 어떤 분들은 스님 좀 빨리 나오셔가지고 좀 속 시원하게 좀 해명이라 좀 해주십시오 하는 분들이 더 많았어요. 또 개중에 뭐 몇 사람은 스님 지금 나올 때가 아닙니다. 뭐 그렇게 해놓고 어떻게 져놓고 말이요. 예언을 그렇게 이기는 걸 해놓고 어떻게 지금 바로 나올 수 있습니까? 이런 분들도 또 몇 사람 있었어요. 그렇지만은 제가 한 이틀 생각을 해보니까 아, 이건 수행자로서는 이거 비겁한 짓이다. 나와가지고 그래도 할 말은 내가 하고 그러고서 뭐 그만두든지 기도를 다시 들어가든지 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에서 오늘 또 박사님한테 또 말씀을 또 간곡히 드려가지고 또 오셨는데, 하여튼 사전투표에서는 진짜 아쉬움이 많습니다.
예, 자, 스님. 지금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오가고 있습니다만, <clears throat> 자, 저희들이 이 시점에서 김문수 후보가 필패해서 저희들이 방송을 접고 김문수 후보의 응원을 접어야겠습니까?
아니, 접지 않아야죠. 어제
이재명 후보가 아닌 이재명 대통령의 정권이 들어섰고 이제 이재명 권력에 칼바람이 피바람이 불 겁니다. 그럼 저희들은 움츠려서 그냥 다 접고 그냥
그거 더 비겁한 짓이죠.
세상이, 그런데 그렇게 응원을 해주지 못하고 방송을 접어라, 가짜다, 온갖 악플들 다는 그분들은 우파입니까 좌파입니까, 스님?
뭐 좌파지요. 그렇게 제가 우리 그 신도분들이 거의 90%가 그 보살님이에요. 그분들은 너무 아쉬워해요. 그리고 저한테 스님, 저한테 오히려 더 위로를 하는 거예요. 스님은 진짜 대단한 분이다. 나는 처음부터 스님 그 영상을 봤는데 스님은 틀질 않았다. 그런데 요번에 이렇게 되니까 오히려 더 저를 위로를 해주시더라고. 스님은 다 맞췄으니까 걱정할 필요 없다. 그리고 앞으로 더 당당하게 그 기도에 임해 달라고 그래 말씀하시더라고. 그걸 보면은 아, 중간에 이렇게 이상한 사람들은 어디 저쪽에서 온 첩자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가지고 하여튼
이제 저희들이 이제 방송 다 접고 정리하고 이제 다 떠나면은 김문수 후보는 누가 지지하나요?
그래 그런 얘기 하더라고.
그리고 대한민국은 또 누가 지키나요?
예, 그러니까 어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 제가 잠깐 봤는데 김문수 후보님이 말씀을 하시더라고. 내가 볼 때는 그분이 당대표 될 것 같아요. 그래. 그분이 말씀하시더라고. 저 이재명이는 범죄자다. 저걸 두고 볼 수가 없다. 앞으로 우리가 똘똘 뭉쳐가지고 이 범죄자를 어떻게 한번 응징을 해야 되겠다. 근데 그 얘기 듣고 야, 역시 참 결기가 살아있구나. 내가 그런 생각을 들었어요. 그래. 그래서 앞으로 국민의힘은 조금 더 재정비를 해서 그 좀 나갈 사람 나가고 진짜 이렇게 전한길 같은 사람들이 한 7, 80명만 딱 모이면은 아마 이게 아마 잘 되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도 이렇게 하는 거는 뭐냐면은 대한민국이 있어야지 나도 있고 스님이 있고 종교가 있는 거지. 대한민국이 없으면은 어떻게 합니까? 자꾸 뭐 어떤 분들은 와서 아, 스님이 뭐 정치에 그러니까 관여 이걸 못하는 얘기예요. 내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임진왜란 때 이 지킬 사람이 없으니까 스님들이 승군들이 나와가지고 지켜줬지 않습니까? 그런 마음으로 제가 이렇게 또 얘기하고 기도하고 합니다. 또. 예.
자, 우리 스님께서도 지금 굉장히 울분을 토하셨는데 저희들에게 무슨 밥 한 그릇 샀습니까? 빵 한 그릇 사줬습니까? 저희들은 정말 사비 들여가지고 전국 방방곡곡 다니면서 김문수 후보를 응원했고 음으로 양으로 응원했습니다. 저희들이 무슨 김문수 후보의 캠프의 사람입니까? 근데 격려 위로는 못할 망정 그렇게 못된 악플들을 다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이 보수를 좀먹고 대한민국을 좀먹는 사람들 아닙니까? 저는 이런 분들 좌파들보다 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방송에 경제적으로 매우 지금 힘이 드는 국면으로 다가섰습니다.
그럼 저희 방송에 멤버십이라도 가입해 주셔가지고 저희 방송 힘을 실어준 적이 있습니까? 지금 좌파 유튜버들은 어마어마하게 지원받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우리는 뭡니까? 그런다고 해서 그러면 저희들이 이재명 당선을 예언하신 분의 방송을 찍어달라는 겁니까? 그걸 앞으로 저희들이 찍어드릴까요? 그럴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굶어 죽어도 그럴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럼요.
그래서 선생님, 저도 상당히 이렇게 기운이 많이 빠졌습니다. 지금 이 보수의 행태들을 보면서, 야, 이분들이 과연 뭘 했는가?
근데 저쪽에는 자, 참 뭐 한마디 한마디 하면은 거기에 그냥 그 목숨을 걸던데 우리 여기 참 이 우파들은 보면은 그래서 과거에 이런 말이 있잖아요. 우파는 분열해서 망하고 좌파는 뭐 거짓말해서 망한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좀 제발 다른 얘기 좀 듣지 말고 그 공신력 있는 유튜브를 좀 보시고 그쪽으로 좀 이렇게 좀 힘을 좀 주시고 이렇게 좀 믿어줬으면 좋겠는데 그 개중에서 또 우리를 또 이렇게 폄하하는 사람들을 난 얘기 듣고 나는 이 더 단단해진다는 생각을 했어요. 저런 분들이 있으니까 아, 내 생각이 바르게 가는구나. 만약에 다 좋은 생각만 하면은 좀 삐뚤게 갈 수도 있는데 나는 그렇게 생각하고, 그리고 요번에 물론 아쉽지만은 본투표를 보고는 아, 그래도 대한민국이 참 건강하구나. 그래도 이 나라를 사랑하고 보수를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래도 많구나. 이렇게 희망을 가졌어요. 어떻게 됐든 간에. 지금이야 뭐 물론 뭐 저쪽으로 넘어갔지만은 나는 또 뭐 저 생각은 뭐 그렇습니다. 뭐 인정을 안 하는 부분도 있지만은 예, 절대로요. 뭐 거기서 또 더 나가면은 또 이상한 또 생각이 드니까 저는 하여튼 그 요번에 그 3일날 그 투표를 보고 아, 그래도 대한민국은 아직까지 희망이 있구나. 이걸 시스템을 바꾸려면은 한 사람이 뭐 바꾸려고 그러면 못 바꿉니다. 대한민국에. 그동안에 쌓여놓던 게 있어가지고 절대로 못 바꿉니다. 뭐 어제 보니까 그저께 보니까 뭐 국회에서 막 바꾸려고 막 뭐 재판도 뭐 없애려고 막 그동안에 뭐 한 3개 4개 있는 재판도 없애려고 막 이렇게 막 추진하는데 절대로 저는 절대 못 바꾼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좀 흥분하네.
스님?
다른 때보다도.
아예, 스님 이제 저희 방송에서 저 앞에 지금 놓여 있는 이 진산명가의 청국장 분말입니다.
예.
우리 스님께서도 이제 방송 중에 광고도 해주시고 하시는데, 아니 스님 아닙니다.
예. 아, 요거요. 예, 예.
오늘 광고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 예.
자, 이 우리 시청자분들이 청국장, 진산명가의 청국장 분말 장사로 방송 만드나 이렇게 또 악플들을 올립니다. 진산명가의 청국장 분말을 저희들은 많이 팔아드려야 됩니다. 저희 방송의 수입은 진산명가의 광고 아닙니까?
그래도 수입이 되죠. 그죠? 예.
그 광고비를 받아야 저희들이 방송을 제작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방송 제작은 그냥 뭐 어디 하늘에서 돈이 쏟아져 나옵니까? 땅에서 돈이 솟구쳐 올라옵니까?
맞아요.
아니면 후원자가 있어서 저희 방송에 후원을 해주시는 분들 계십니까? 저희 방송에 지금 현재 구독자가 이 폼생폼사 구독자가 이제 곧 80만 구독자를 갈 겁니다.
예.
그럼 80만 명 구독자는 대형 포탈입니다. 대형 유튜브입니다.
그렇죠.
거기에 저희들 멤버십에 가입된 회원수가 굉장히 적습니다. 지금 <clears throat> 저희 방송 멤버십에 가입되신 분이 한 30여 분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 정도 이 80만 구독자를 확보를 하면 멤버십에 가입된 이 회원들이 최소 300명에서 1000명은 됩니다. 다른 유튜브들은.
음.
그럼 저희 방송 같은 경우는 이 멤버십 가입자가 너무너무 적은 거예요. 우린 30명 가지고 이 방송을 어떻게 제작하겠습니까? 그럼 진선명가의 청국장 광고라도 따와가지고 저희들이 방송 제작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그걸 가지고 무슨 청국장 장사하는 방송 찍는다 그러고, 아니 당연히 청국장 광고 방송을 찍어야만이 하다못해 저희들 제작비라도 최소한의 경비라도 만들 수 있지 않습니까? 광고비를 받아야 되니까.
그리고 또 전국으로 또 많이 다니시잖아요, 또. 예.
그런 경비들 다 어디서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저희들이 그 다른 유튜브들이 성장할 수 있던 배경은 많은 멤버십 가입자들이 있는 겁니다. 80만 구독자의 멤버십은 최하 300명에서 최고 1000명 정도의 멤버십 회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멤버십은 한 달에 정기 후원을 해주는 겁니다.
음. 예.
그렇게 응원을 해주는데, 그러면 이제 자유롭게 방송 제작하는데 훨씬 더 수월하죠. 근데 저희는 지금 현재 멤버십 가입자가 30명입니다.
음.
그 30명이 한 달에 10,000원씩 후원금 내가지고 내면 얼마입니까?
너무 적네요.
30만 원입니다.
그렇죠.
후원금 30만 원 한 달에 받아가지고 무슨 방송을 제작할 수 있습니까? 잘 아시다시피. 지금 밥 한 그릇 먹으러 나와도 15,000원입니다.
예, 예.
잘 아시다시피.
그런데 진산명거에 청국장 팔아서 무슨 팔로 나왔냐 그러고 이런, 나는 이분들이 정말 보수일까? 결국은 이분들에 의해서 나는 저기 김문수 후보가 필패했다. 난 그런 생각을 해요. 지난번 대선 때 박근혜 대통령 탄핵 정국에서 홍준표 후보가 대선에서 받은 숫자는 24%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똑같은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당하고 김문수 후보가 받은 건 41%입니다. 무려 두 배입니다. 두 배. 그 두 배를 누가 올렸습니까? 많은 분들이 하나같이 단결했지 않습니까? 대구, 경북 역대급 투표를 나왔습니다.
그렇죠. 네.
부울경 역시 역대급 투표를 나왔습니다. 그는 하나된 마음을 만든 게 물론 박근혜 대통령께서 막판에 힘을 발휘해 주셨고 윤석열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전직 대통령 똘똘 뭉쳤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저희 방송이 그 김문수가 당선을 예언해 주신 그 우파 점사들, 그분도 우파 점사들 아닙니까?
그럼요.
그분들 그 좌파들 점사들은 어마어마한 힘에 의해 가지고, 그래서 우파 점사들은 정말 목숨 내걸고 점사해 준 겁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재명 점사는 이재명이 나왔지만은 내가 이재명이 나와도 어떻게 말을 해줍니까? 저는 우파 점사인데.
그렇죠.
그러니까 김문수가 된다고 말씀해 주시고, 그거는 조금이라도 힘을 보태는 거 아닙니까? 아니 전쟁에 나가는데 전쟁에서 아이고 우리 나가면 우린 이 전쟁 졌다 하는 순간 그 게임은 싸울 볼 필요가 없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예. 맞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치열하게 싸웠으니까 김문수 후보가 41%의 득표를 했고 본투표에서는 압승했지 않습니까?
아, 그럼요.
근데 그걸 어떻게 하나는 보고 둘은 못 보고 항상 그렇게 이 악플 달고 비토하는 사람들, 나는 그분들이 도대체 그분들이 나는 국가 전복 세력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예. 저한테도 그래요. 전화가 와요. 그 솔직히 말해서 뭐 내가 그동안에 박사님한테 말씀을 안 드렸지만은 전화가 이렇게 뭐 몇 군데 받았어요. 그 스님이 수행하는 스님이 어떻게 자꾸 그 이게 자꾸 이걸 하냐고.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지요. 그 박사님하고 그 지리산에 그 계시는 그 신 대표님하고는 친척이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도 먹어보고 좋으니까 이렇게 좀 해드려야 된다. 해드려야 되지만은 그래도 어디 가더라도 또 유튜브도 찍고 경비도 하고 이렇게 한다. 그러니까 좀 이해해달라니까 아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 좀 모르신 분들이 그렇게 하더라고. 그런데 제가 이제 또 설명을 해드리면은 또 제가 또 먹잖아요. 아침 저녁으로 먹으니까 좋으니까 이것도 해드리는 거지. 그러니까 앞으로는 뭐 그런 일이 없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너무 하여튼 우리 박사님이 저도 도와드리지 못하는데 너무 참 애를 많이 쓰셔가지고 그래도 그나마 이렇게 저 영상을 보내니까 우리 요번에 그 우파들이 그래도 본투표에서 그래도 압승을 하지 않았나. 그리고 하여튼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하여튼 너무 그냥 그 사전투표에서 너무 참 아쉬운 점이 많아요. 저도 그렇게 하고 난 뒤에 저는 100% 나는 확신을 가졌어요. 근데 의심을 가진 거는 혹시 이렇게 장난을 치면은 그런 의혹을 내가 그런 생각을 좀 했기 때문에 하여튼 차이가 엄청나게 나요. 그래서 너무 아쉽네요, 진짜. 어제도 하여튼 김문수 후보님이 얘기하는데 저는 범죄자다. 이재명을 한마디 놓고 범죄자다. 범죄자하고 이렇게 같이 할 수는 없고 우리가 싸워야 된다. 이러니까 박수도 막 우레한 박수가 안 나와요. 그냥 한 반 쪽쪽쪽쪽 치고 말더라고. 그래서 내가 야 아직도 그 국민의힘에서는 저 반국가 세력이 아직도 한 반은 이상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너무 너무 아쉽네요.
예. 스님, 이제 저희들이 이제 이 선거는 끝났고 폭풍은 지나갔습니다. 이제 저희들이 또 새로운 우파의 재건을 위해서 또 김문수 후보의 당대표 또 당선을 위해서 또 김문수 후보가 차기 대통령을 위해서 저희들이 또 열심히 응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 의미에서 저희 방송은 계속 저희 시청자분들이 멤버십 가입을 많이 안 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저희들은 진산병가의 청국장을 열심히 팔아야 됩니다. 광고 한번 해주시죠.
뭐 이거 하기 전에 제가 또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릴게요. 어떻게든지 김문수 후보님이 요번에 너무 아쉽지만은 앞으로는 재정비해서 꼭 당대표가 되셔가지고 이 그분의 결기가 있잖아요. 다 사과하는데 사과 안 하고, 서영교가 사과하는데 사과 안 하고 딱 꼿꼿이 앉아 있는 거, 그 힘을 가지고 그 정기를 가지고 당대표 되셔가지고 요번에는 가짜 진짜를 잘 추려가지고 반듯한 국민의 힘을 뭐 앞으로 당명도 막 바꿔야 될 겁니다. 그거 해서 아주 진정한 우파가 좀 이끌어 주시기를 저도 아주 그냥 부처님 전에 그 간곡히 기도드리겠습니다. 요거를 참 이거를 제가 먹어보니까 속이 그냥 그 변비에 좋고 그 장에 아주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한번 열심히 드셔보시고 그러면은 저같이 아마 이 머리도 맑아지고 그리고 눈도 맑아지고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첫째 장에 좋고 위에 좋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좀 드셔보시고, 그리고 우리 참 신 박사님이 참 애를 많이 쓰시는데 아마 도움을 좀 많이 주십시오 하고 저도 또 부처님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
지리산 청정골 자연을 담다. 된장, 고추장, 청국장, 청국분말, 메주, 진산명가 010-5519-2231.